말할 수 있습니다. 스가랴서는 스가랴 선지자는 지난 설교에서 제가 몇 주간 이렇게 다뤘던 우리 학개서, 학개 선지자와 같은 시기에 활동했던 어, 그런 선지자입니다. 일 장 일 절을 보면 다리오 왕 제이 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잇도의 손자 베레갸의 아들 선지자 스가랴에게 임했다고 말씀합니다. 자, 학개 일 장의 연대가 다리오 왕 제이 년 여섯째 달이고 이 장의 연대가 일곱째 달과 아홉째 달 이십사 일입니다. 자, 어, 다리오 왕 제이 년, 네, 똑같은 해죠. 똑같은 해입니다. 같은 시기고요. 스가랴의 연대와 학개서의 연대가 비슷합니다. 스가랴서는 학개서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어, 이제 귀환해서 예루살렘으로 귀환해서 다시 성전 건축을 시작했다가 어, 이제 방해를 받고 성전 건축이 중단됐던 그 시기, 그 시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시는 그런 말씀이 담겨져 있는 책입니다. 자, 오늘 본문 이 절에서 하나님은 여호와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심히 진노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넘치도록 받았던 하나님의 백성이었고, 그들이 결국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선택받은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다른 신들을 섬기면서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섰죠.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은 끝까지 사랑하시면서 계속해서 그들에게 경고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때로는 전쟁으로 그들에게 경고했고요. 때로는 전염병으로, 때로는 메뚜기 떼와 같은 재앙으로 그들에게 항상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사사들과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자, 그렇게 회개를 촉구했을 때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하나님 앞에 회개했죠. 회개하니까 하나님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니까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습니다. 전쟁으로부터, 전염병으로부터, 재앙으로부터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의 회개는 오래가지 않았고 계속해서 죄악 가운데에 빠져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반복해서 빠져들어갔죠. 자, 사 절 말씀을 보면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계속해서 돌아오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돌이키지 않은 그들의 조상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조상들을 그들을 본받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제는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이제 하나님께 돌아오면 내가 나도 너에게 돌아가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우리 여기서 좀 생각해 보아야 될 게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 말씀을 언제 하신 것이냐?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또는 포로로 끌려갔을 그 시기에 한 것이 아니라 포로로 끌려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시기입니다. 돌아온 시기예요. 이미 이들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 예루살렘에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회복의 약속을 이미 이루신 후에요. 자, 이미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시 또 내게로 돌아와라. 그럼 내가 너에게 돌아가겠다. 이 말씀을 다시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말씀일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제가 지난 설, 학개 설교 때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을 겁니다. 그들의 삶은 완전히 회복되지 않았습니다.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긴 했지만 그들의 삶은 아직도 빈곤했고 땅은 황폐했고 그들은 아직 고통 속에 놓여 있었습니다. 한편으로는 이전에 솔로몬 성전보다 작은 규모 때문에 막 이렇게 우는 사람도 물론 있었지만, 그러나 큰 환희와 기쁨으로 성전 건축을 이들이 시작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성전 건축도 중단됐어요. 방해로 인해서 중단됐습니다. 자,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눈으로 볼 수 있었던, 그래서 그들이 위로를 받을 수 있었던 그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집이, 하나님의 집을 짓는 그 일들이 멈춰졌다는 거예요. 중단되었습니다. 자, 하나님은 그들에게 회복을 말씀하셨는데 지금 그들의 상황은 마치 짓다만 그 성전처럼 회복이 된 것도 아니고 안 된 것도 아닌 그런 어정쩡한 상황 속에 그들이 놓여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한 상황이 잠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약 십육 년 정도라는 오랜 기간 동안 지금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이 코로나 때문에 몇 달간 지금 고생하고 있는데 이것도 지금 너무 괴롭지 않습니까? 지금 몇 달 동안 고생하는 것도 너무 괴로운데 십육 년이라고, 십육 년. 십육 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이 고통의 시간들이 지속된다는 것은 아마 그들에게는 견디기 힘든 그런 고통, 그런 괴로움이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영화 기생충을 보면 이게 유명한 대사가 하나 나옵니다. 어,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막 이렇게 얘기를 하시죠. 얘기를 하죠. 그런데 그들의 상황은 계획대로 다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렇죠? 막 여러 가지 일들이 막 생기면서 막 뒤죽박죽되고 엉망진창이 되고 그런 일들이 막 발생을 하죠. 세상의 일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리 모든 막 변수 하나하나 막 다 생각해보고 고민해보고 열심히 막 계획을 막 완벽하게 짠다고 짜도 막상 그 일이 만약 닥치면 그 계획대로 되는 것들이 잘 없습니다. 다 무슨 변수가 생기고요. 다 이상한 일들이 막 생기고요. 물론 거기에 뭐 잘 대처하냐 못 대처하냐 이런 차이는 물론 있겠지만 그런 계획대로, 우리가 세웠던 계획대로 모든 일들이 하나하나 다 이루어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항상 무언가 상황이 발생하고 엉뚱한 방향으로 일이 진행될 때가 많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 하나님의 계획에도 무언가 지금 변수가 생겼구나. 하나님의 약속대로 어, 이루어주신다고 했는데 그 약속대로 이루고자 하신 하나님의 계획에 뭔가 차질이 좀 생겼구나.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점점 희미해져 갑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기보다는 자신의 힘으로 자신의 삶을 살아가려고 무던히 애를 쓰고 몸부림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그 몸부림 속에서 그들이 더 황폐해져 가고 더 피폐해져 갔습니다. 자, 그런 그들에게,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약속을 상기시켜 주는 말씀을 하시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자, 오 절과 육 절을 보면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느니라. 자, 그들의 조상들은 이미 이 세상에 없습니다. 선지자들도 이미 이 세상에 없죠. 그들의, 그들은 그들의 말을 이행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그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신 명령들과 그 법도들은 그들의 조상들에게 임했습니다. 그 법도대로 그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죄악에 대한 대가를 치렀고요. 또 그들이 회개했을 때, 그들이 하나님을 구했을 때, 하나님께 하나님의 얼굴을 구했을 때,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과 회복을 주셨고 그들이 그것을 다 누렸습니다. 자, 모두 다 하나님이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은 지금까지 항상 그들의 삶을 주관해 왔고요. 그들의 앞으로의 모든 삶도 하나님께서 주관해 주실 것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지금 이스라엘의 모습은 그들을 회복시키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계획은 틀어지지 않고 분명히 이루어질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 약속을 이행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 하나님의 이 약속은 스가랴 육 장 구 절 이후에 구체적으로 드러납니다. 우리 육 장 구 절을 함께 좀 찾아볼까요? 스가랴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까지 함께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도비야와 여비야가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나니 너는 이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면류관을 만들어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라. 그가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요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하셨다 하고 그 면류관 헬렘과 도비야와 여비야, 여다야와 스바냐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두라 하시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아멘. 자, 바벨론에서 돌아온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헬대와 도비야와 여, 여다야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스바냐의 아들 요시야의 집에 들어갔습니다. 자, 하나님은 스가랴에게 그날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 은과 금을 받아서 면류관을 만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씌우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리고 싹이라 이름한 사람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그리고 그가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다. 즉 왕이 될 것이다. 그런데 또 제사장이 또 자기 자리에 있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을 것이다. 자, 일단 이 말씀대로 하나님은 당시 이스라엘 다스리던 스룹바벨과 대제사장 여호수아를 통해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그들의 삶을 평안하게 해 주셨습니다. 이어서 십오 절에 보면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자, 제가 지난번에 한번 또 말씀드렸었는데 결국 나중에 헤롯 대왕을 통해서 이 성전이 재건되죠. 다시 웅장하게 재건이 됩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라는 이 말도 이루어진 것이죠. 그렇죠? 그러나 학개서와 마찬가지로 오늘 스가랴의 이 말씀은 이러한 일차적인 의미만 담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 말씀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호수아라는 이름은 예수아, 곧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죠. 예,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같은 이름이라는 얘기를 아마 들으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자, 이 여호수아의 머리에 면류관을 씌우는 것은 장차 올 예수 그리스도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오실 것을 의미합니다. 또 하나 살펴보아야 될 단어가 우리 십이 절에 나오는 싹이란 단어입니다. 싹. 히브리어로는 째마흐라고 하는데요.
예전 성경에는 순이라고 표현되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삼 장 오 절에서 이 단어가 쓰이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느냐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때가 이르리니 내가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라. 그가 왕이 되어 지혜롭게 다스리며 세상에서 정의와 공의를 행할 것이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다윗에게 한 의로운 가지를 일으킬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데 이 의로운 가지 할 때 가지라고 쓰인, 가지에 쓰인 단어가 바로 이 째마흐입니다. 째마흐. 다윗의 후손으로 올 장차 왕으로서 지혜롭게 다스릴 자, 예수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거죠. 그렇죠? 결국 여호수아를 상징, 여호수아를 통해서 상징하고 있는 이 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분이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십삼 절에서 이 그리스, 그리스도 예수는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고 영광도 얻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인데 대제사장의 역할도 감, 함께 감당할 것이라는 것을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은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대제사장은 중보자의 역할을 했죠. 그 중보자가 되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자, 둘 사이에 평화의 의논이 있으리라. 이 말씀은 왕이신 그리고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이제 우리에게 평화를 주실 것이다라는 것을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 평화가 히브리어로 살, 샬롬이거든요. 샬롬 우리 많이 쓰죠. 샬롬이라는 단어인데 이 샬롬의 안에는 완전하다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냥 단순한 평화, 평화가 아니라 완전한 평화를 의미하는 것이죠. 자, 단순히 평화의 시대가 도래할 것이라는 것이 아니라 완전한 평화를 이루는 나라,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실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민하고 걱정했던 먹고 마시는 것, 눈에 보이는 성전의 회복만이 아니라 인류 전체의 문제, 그 죄의 문제들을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겠다라고 약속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분명히 이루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물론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다 계획이 있으신 거죠. 그죠? 그런데 우리는 놓치기 쉬운 한 가지 문제를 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우리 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먼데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 하나님은 자기들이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민족이다. 자신들만의 구원을 받을 것이고 다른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은 구원을 받지 못한다. 나만 하나님의 백성이다 라고 생각했던 그 유대인들, 그 유대인들의 생각들을 깨뜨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자신들이 선민이다라고 말했던 그 유대인들을 통해서가 아니라 먼데 사람들, 이방인들을 통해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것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대로 선민이라고 생각했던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오히려 그 메시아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죽였죠. 그리고 오히려 이제는 이방인이라 칭해지던 그 우리 같은 사람들, 그렇죠? 우리 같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는 그 일에 함께 참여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유대인들의 태도와 그들의 생각들을 통해서 깨닫고 조심해야 될 것들이 있습니다. 자, 우리 역시 자, 나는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야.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해 주셔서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해 주셨어. 여기까지는 매우 좋습니다. 어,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살아가야 되죠. 그런데 이 하나님 자녀로서 확신을 넘어서 단순한 그것이 신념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어, 그것이 신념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유대인들처럼 우리 얼마 전에 설교에서 들었던 요나처럼 나는 구원받아야 되고 나는 하나님께 은혜 받아야 되고 사랑받아야 되지만 다른 사람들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으면 안 되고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받으면 안 되고 그런 생각들을 가진다면 굉장히 위험한 위험한 모습을 우리가 드러낼 수가 있습니다. 조심해야 되죠. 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 자신들이 구원받은 백성이라고 선민이라고 생각했다가 버림받은 그 모습을 통해서 아, 우리도 저렇게 되지 말아야지라는 생각들을 가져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끔씩 극악무도한 죄를 지은 사람들을 이렇게 티비에서 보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보면서 이런 생각을 하죠. 아, 저런 나쁜 놈. 야, 지옥에나 떨어져라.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그런 사람이진 않습니까? 예수님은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살인자라고 했는데 우리는 매일매일 살인을 저지르는 그런 연쇄살인범이 아니냔 말이죠. 매일매일 정말 더럽고 추악한 죄 가운데서 뒹구는 그런 죄인의 모습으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셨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 사랑받은 자로서, 은혜 받은 자로서 마땅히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같이 베풀고 나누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셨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도 자신을 십자가에 매단 그 원수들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들이 저들이 하는 짓을 하는 그것이 죄인지를 몰라서 그럽니다.
그 원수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저들을 용서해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면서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원수를 용서하고 그들을 위해 사랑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까? 조금만 찔러도 같이 공격하고 같이 찌르고 그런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돌이켜 봐야 됩니다. 자, 육 장 십오 절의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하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진대 이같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만일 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면, 그 말씀대로 그 뜻대로 이행하면 이 말씀들이 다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 우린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뜻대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는 본래 죄인으로서 마땅히 죽어야 할 죄인인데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사랑과 은혜 나도 받았으니까 나도 내 이웃들에게 전해야겠다. 그들을 사랑해야겠다. 혹시 나를 공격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겠다. 정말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정말 그 받은 은혜를 함께 나누는 것, 다른 사람들과 함께 나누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며 하나님의 뜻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런 모습으로 살아갈 것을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선물로 주셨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의 삶이 고단하고 힘들고 어렵습니까? 고통과 고난이 우리 삶 가운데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눈에는 짓담한 성전이 보이고 우리의 눈에는 황량한 황무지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이미 이루어 주셨습니다. 지금은 비록, 비록 힘들고 고단할지라도 우리의 결말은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 믿음 위에 굳게 서서 담대하게 하나님의 뜻을 살아가는, 뜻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되시길 축복합니다. 한편으로 우리는 겸손해야 됩니다. 우리의 힘이나 능력이나 우리의 어떤 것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기억하고 그 은혜와 그 사랑을 세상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나누어 줘야 됩니다. 베풀어 줘야 됩니다. 요나와 같이 나만 구원받고 나만 하나님 나라 가겠다, 나만 하나님 자녀다, 이렇게 이기적이고 교만한 모습으로 살아가지 마시고 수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전하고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뤄가는 동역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동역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를 사랑하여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정말 그 크신 은혜와 크신 사랑으로 구원받았음을 우리가 기억하고 정말 주님 앞에 겸손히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힘이나 내 능력이나 나의 어떠한 것으로 된 것이 아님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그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희들의 모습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하나님, 수많은 영혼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그런 사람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정말 요나처럼 나만 잘되고 나만 구원받고 나만 사랑받고 나만 은혜 받는 것이 아니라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가는 그 크신 은혜와 그 크신 사랑에 동역하는 그런 동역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함께 하실 줄 믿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